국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구인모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미정 의원입니다. 온 산을 단풍으로 물들인 가을은 시골버스를 타고 어디든 가고 싶게 만드는 계절입니다. 예전에 시골버스는 마을마다 버스를 타려는 학생들이 줄을 지어 기다리고 특히 장날이면 사람을 다 못 태울 만큼 승객이 넘쳐났었습니다. 지금은 자동차의 증가와 농어촌 지역의 인구 감소로 버스 이용객이 급감하여 군의 손실보상금 등 재정 지원 없이는 버스를 운영할 수 없는 사실상 준공영제로 운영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준공영제는 민간 버스업체의 이익을 보장해줘야 하고 재정지원금의 적정성과 투명성도 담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 노선을 바꾸거나 배차를 늘리려고 해도 실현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인구수 감소 등의 요인으로 인해 승객수가 줄어들수록 거창군이 버스 회사에 지원해야 할 재정지원금이 늘어날 것입니다. 지금도 막대한 재정이 투입되고 있고 천원버스 도입으로 인해 공공성이 더 강화되어 있는 만큼 이제는 공영제 공론화와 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거창군은 버스 공영화를 실시하면 예산이 더 든다고 하지만 타 지역의 사례를 살펴보면 공영화가 오히려 건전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버스 공영제를 시작한 신안군의 경우 117개 노선에 69대의 버스를 운행하고 있는데 2021년 한 해 운영 예산은 42억 원으로 32대의 버스만 운영하는 거창군의 예산과 비슷합니다. 신안군 농어촌 버스는 노선과 시간, 횟수, 종사자 채용까지 조례에 따라 민간 주도로 주민들에 의해 결정되어 주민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정선군이 있습니다. 정선군은 공영화를 위해 실무 추진단을 우선 구성하고 용역을 했는데 용역 결과 완전 공영제가 결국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정선군은 2020년 7월 공영화를 실시했고 교통약자에게는 무료로 나머지 승객들은 1,000원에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교통복지를 증대해 시행 15개월 후부터는 주요 관광지의 방문객 증가와 상권 활성화 등 경기 부양 효과도 거뒀다고 합니다.
공영제가 비용을 아낀다는 용역 결과는 전라북도에서 실시한 농어촌버스 관련 용역 결과에서도 나타납니다. 공영제는 매년 지원하는 재정지원금이 준공영제보다 감소해 기간이 늘어날수록 초기 투자비가 상쇄된다고 합니다. 경남에서는 의령군이 내년 하반기 목표로 버스 공영제를 추진하고 있는데 초기 비용이 100억 원가량 들 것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경상남도에서 절반인 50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박완수 도지사는 도 실국 본부장 회의에서 준공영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드러내면서 차라리 예산이 좀 더 들더라도 확실하게 교통서비스를 높이는 방법이 도민에게 힘이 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영제 이후 예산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이는 해당 지방자치단체가 주민들의 교통복지를 늘리기 위해 예산을 정액시킨 것으로 바람직한 지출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거창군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체 검토 결과를 통해 어렵다는 말만 반복하며 안 되는 이유만 찾고 있지는 않은지 고민해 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군수님께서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갖고 우리 군 실정에 맞는 공영제를 모색하신다면 농어촌버스 완전 공영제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후 수요응답형 교통서비스 확대 등 다양한 교통복지가 실현되기를 희망합니다. 다가올 미래에는 거창의 정주 여건이, 이동권이 거창의 자랑이고 경쟁력이 되기를 기대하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